너무너무 노래를 너무너무 좀 쉽게 부르는 방법 있어요?
제 파트는 꼭 호흡을 빼주세요. 자꾸 자꾸. 또 야세라서 또 팀에서 또 야세 야결 담당하고 있어가지고. 야세 야결. 뭐야? 짜증. 아니, 여기까지 가면 안 돼, 여기까지 가면 안 돼. 여기까지. 그 피디님이 뒤에서 따로 그러셨어요. 세정아, 근데 소리는 좀 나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네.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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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한 번 꽂히면 자꾸를 깊게 해주면 됩니다. 자꾸.
아, 맞아. 처음에 그거 힘들게 했다. 그게 너무 하면 자꾸 이렇게 하면 돼요.
자꾸.
아야.
네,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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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
떠오른 그때 불러줘.
어떤 분이 댄스 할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자에 추천하는 버전 같은 거 혹시
번지 불러볼게요. 볼게요 더 웃길 것 같아요.
아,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땀에 젖은 그런 사람이 되게 저는 섹시하다고.
오늘 왜 그렇게 이미지 왜 그렇게 무서워?
패딩도 잔뜩 껴입고 안에 핫팩까지 넣은 다음에 엄청 덥게 하고 그거를 두 번 정도 추는 거예요. 두 번 추고 땀을 흘렸을 때 제 앞에 와주세요.
아, 왜 잘한다. 자꾸 아무도 안 해줘. 자꾸.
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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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.
아, 여기 아니야?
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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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오른 그때 불러줘.
와. 오케이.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잘한다.
자꾸 부분도 있어.
제 다음 타겟은 청하 언니입니다.
수행당했어.
네.
저요?
아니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까 여기서 핑퐁 추는 걸 뒤에서 딱 봤는데 갖고 싶은 엉덩이에요.
엉덩이 조심하셔야 되겠어요. 아, 엉덩이가
야세 나옵니다.
아니, 아, 노렸나요?
제 엉덩이는 결경이가 참 좋아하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저희 11명 멤버들 모두 엉덩이가 한 엉덩이 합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한 엉덩이는 미나 언니입니다.
제 표현으로 옹골죠. 그래서 딱 만지고 싶어.
아주 만지면 엉덩이 아주 자기
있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.
미성년자
보호합시다. 사실 이게 보내주신 게 되게 많았었는데 많이 읽어드리지 못한 건 정말 아쉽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이제 하는 걸로.
네, 지금 하겠습니다.
어느 부위를?
하나, 둘, 셋. 와, 이거 진짜 어렵다.
자, 어느 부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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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위.
아, 뭐야. 발목 뒤네. 복숭아뼈.
누구죠?
네, 어디 아닙니까?
자, 잠깐 다시 한번.
아, 계속 사심 채우시려고 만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.
어딨어?
야세, 야세.
아이고.
아우, 언니 피부색이 떠올라요.
자, 오라라라. 과연?
같은 경우는 meet and greet를 처음 해보는데 되게 재밌다.
원래 이런 스타일이야. 좀.
멤버도 막 만질 수 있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아, 그쵸.
만지는 게 더 좋지.
아, 먹는 거는 이제 먹는 건데 만지는 건 자주 못 하잖아요.
만지는 게
아유, 좋은 늘 하시잖아요.
언니 늘 하잖아. 이렇게 맨날.
맞아요. <laughs> 안 하는 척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. 아이, 또.